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랜만입니다. 제육 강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요, 바로 이런 겁니다. 누가 있다 어디에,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묘사하는 게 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나갔던 것보다 비교적 쉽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예, 아주 뭐 좋은 강의라고 할 수 있죠. 예, 늘상 그렇습니다만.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의 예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남자가 집 안에 있다. 남자가 집 안에 있다. 예. 자, 이런 거부터 이제 영어로 시작하려고 하는 건데, 음, 일단 이거 보실까요? 참고로, 어, 남자가 집 안에 있다는 이제 우리말 어순이죠. 우리말은, 어, 저 집 안에 할 때 그 안에가 그 집 뒤에 옵니다. 그렇죠? 남자가 집 안에 있다. 우리 중에 누구도 남자가 아내 집 있다 이러진 않죠. 남자가 집 안에 있다. 남자가 건물 뒤에 있다. 남자가 뭐, 어, 산 위에 있다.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영어에서는 남자가 있다. 그럼 이제 어디 있냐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안에, 이제 요게 먼저 나옵니다. 아까는 우리말에서는 뒤에 있었죠. 예, 그리고 어, 어디 아닌데? 그러면은 어, 집. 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순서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는 집 안에, 영어는 안에 집 이거였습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영어 어순으로 그대로 배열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짠. 자, 먼저 주어하고 바로 동사 나오죠, 영어는요. 그래서 남자가 있다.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어떻게? 집 안에가 아니고 안에 집, 이 순서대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영어로 어, 한 단어씩 한번 넣어볼게요. 자, 남자 한 명. 예, 그냥 한 남자. 한 남자 그러면 이제 a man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있다는 is입니다. 자, 이제 어디 안에인데, 자, 이걸 이제 전치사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영어 배울 때. 안에 그러면 딱 떠오르는 건 in입니다. So a man is in. 자, 그리고 집. 뭐 어떤 집인지 일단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집으로 뭐 얘기를 합시다. In the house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A man is in the house 이렇게. 사실 저 관사 궁금하시는 분 되게 많아가지고 제가 특집으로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예, 그때 꼭 들어보세요. 자, 지금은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은 남자가 있다 그럼 a man is까지 바로 나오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안에 그러면 in 하고 집 그러면은 the house, a house, 뭐 그냥 빼놓고 house 하셔도 괜찮으니까 a man is in the house, a man is in the house 이렇게 딱 문장을 뽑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우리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누가 어디에 있다를 묘사할 때 영어에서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런 순서가 있습니다. 예. 근데 뭔 소리인가 싶죠. 예. 제가 진짜 그대로 써놓은 순서 그대로 써놓은 건데 there 이라는 말을 쓰고요. 그 뒤에다가 be동사를 붙여요. 그 다음에 그 뒤에다 주어를 붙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갖다 붙여요. 자, 이제 이렇게 보면 잘, 잘, 잘 이제 헷갈리시니까 제가 그대로 보여드리면은 there 이라고 그냥 해요. 그 다음에 be동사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누가 있는지 그 뒤에다 얘기를 해요. 남자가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를 쓰는 거죠. 예, 나머지 아까 뭐였죠? 안에 집 이거였죠. 예, 이 순서대로 얘기를 해도 돼요. 예, 이것도 똑같이 누가 어디 있는지 묘사하는 방법입니다. 영어에서. 자, 그러면 이제 문장이 아, 이렇게 돼요. 잘 봐요. There 하고 있다 나와야죠. Is 이렇게. There is. 예, 그 다음에 남자 a man. 자, 그리고 안에 in. 자, 그 다음에 집 the house 이렇게. 예, 그래서 there is a man in the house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뭐 학교 다닐 때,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예, 정말 옛날입니다. <laughs> 여러분. 예, 제 나이를 자꾸 추측하려 하지 마세요. 자, 어쨌든 그때만 해도 저거를 유도부사라고 배웠었어요. 유도부사 이렇게. 예, 막말로 유도부사가 뭔지 저도 예, 뭐 지금이야 알지만 예, 그때 정말 난감했었어요. 유도, 뭐 검도, 유도, 태권도 뭐 이런 건 줄 알고. 자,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there is라고 there are 이라고 이렇게 시작하는 그냥 구조가 하나 있다. 예, 걔네가 말을 그렇게 하더라, 원어민들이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뽑아봅시다. So there is a man in the house. 예, 이런 표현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응용입니다. 음, 남자가 건물 안에 있다 볼까요? 남자가 건물 안에 있다. 자, 그러면 남자가 있다. 그리고 뭐가 먼저 나와요? 아내가 먼저 나오죠. 그리고 건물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가면은 순서가 진짜 기가 막히게 딱 맞습니다. 봐봐요. A man 나오죠. 있다니까 is 나오고 그 다음에 안, in이에요 이게. 예, 그 다음에 건물 별거 없어요, 여러분. 예, 그냥 the building입니다. So a man is in the building 이렇게. A man is in the building. 자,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야 됩니까? 남자가 있다 안에 건물. 자, 바로 그냥 남자가 있다 그러면 a man is까지 바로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in 하고 어딘지는 그 다음에 생각하십시오. 여기선 건물이었으니까 the building이었죠. A man is in the building. A man is in the building 입니다. Alright, good job, guys. 자, 이거 보시죠. 남자가 건물 안에 있다. 어, 왜 똑같은 게 또 나왔죠? 설마 피피티 실수하신 거 아닙니까? 어, 어, 그랬으면 제가 편집을 했겠죠. 그게 아니고 there로 시작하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봤었던 거. 잘 봐요. There. 자, 이러고 뒤에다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누가 있는지 그 뒤에 붙입니다. 남자가 이렇게. 그 다음에 건물 안에였나요? 그쵸? 안에 건물 이렇게. 자, 이 순서 그대로 영어로 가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There is a man 이렇게. 자, 그럼 남자 한 명이 있다. There is a man. There is a man. 안에 in. 자, 그리고 어디요? 건물. 자, the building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re is a man in the building. There is a man in the building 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런 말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어, there is an apple 이라든가, 예, there is a car 이라든가, there are some people 이라든가 이렇게 there로 시작하는 이런 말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로 할 수 있어야 예, 일단은 대화가 될, 거, 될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는 거고요. 자, 지금 엄청나게 반복할 겁니다. 예, 거의 뭐 이제 꿈에 나오실 거예요. 예, 악몽 같은, 예, 아니, 길몽이죠. 자, 이거 보세요. 여자가 자동차 안에 있다. 음, 이거 이제 영어 순서대로 바꿔보면은 여자가 있다, 그쵸? 그리고 안에 자동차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 순서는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 많이 익숙해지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자가 여성, 여성분이니까 a woman으로 가볼게요. 자, 그리고 있다니까 is 가겠죠. So a woman is 하고 안에 in 자동차니까 the car 되겠습니다. A woman is in the car. 자, a woman is in the car. 그래서 여러분은 여자가 있다 하면은 바로 a woman is까지 생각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에 그럼 in 자동차, 어, the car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자, 오케이, 알겠죠? So a woman is까지 해놓고 어딘지는 그 다음에 생각하고 말씀하셔도 되니까 주어 동사까지, 어디까지? 주어 동사까지, 무조건 주어 동사까지 바로 무조건 얘기하셔야 됩니다. 예, 제 강의 핵심은 바로 그겁니다. 자, 그 there로 시작하는 녀석 한번 해볼까요? 여자가 자동차 안에 있다. 이렇게 가는 거죠. There 있다, 여자가 안에 자동차. 자, 그러면 there is a woman in the car 이 되겠습니다. 자, there is a woman in the car. There is a woman in the car 입니다. 이렇게. 사실 이렇게 묘사하는 거는 사람뿐만이 아니고 물건도 다 이렇게 묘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다음 강의 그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번에 연습한 거 다음 강에 또 나옵니다. 여러분. 자, 지독하게 따라하셔야 됩니다. 잘 봐요. 사람들이 건물 안에 있다. 자, 이러면 우리는 바꾸면 되죠. 먼저 사람들이 있다. 자, 가고 그 다음에 어디? 안에 있는데 어디 안에? 그렇죠. 건물 이렇게. 예, 궁금한 순서대로 나오는 게 영어입니다. 자, 사람들이면 뭐 people이겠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있다, people is 그러면 안 됩니다. People are. 오케이. 사람들이 있다, people are. 자, 안에 in. 자, 건물 the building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어, people are까지 해놓고 어디? 안에. 어디 안에? 건물. 어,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People are in the building. People are in the building. 이렇게요. Alrighty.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건물 안에 있다에 there로 시작하는 버전입니다. 자, there 있다 사람들이 안에 건물. 오케이. 그대로 가볼까요? There 그리고 are 그죠? 이렇게 나와야죠. 그 다음에 people까지요. 자, so there are people 어디? 안에 in 어디 안에? 건물 안에 the building. 자, 이 순서대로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So there are people in the building. There are people in the building 이 되겠죠. Alright. 자, 사람들이 자동차 안에 있답니다. 자, 먼저 평범하게 가면요. 사람들이 있다까지 가놓고 바로 어디? 안에. 어디? 어디 안에? 자동차 안에 이렇게요. 그쵸? 자, 그러면 people are in the car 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늘 당부드립니다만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people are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생각하셔도 늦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people are 어디? In the car. 예, 이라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무조건 동사까지 얘기하는 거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까지 얘기하는 거다. 자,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그러면요. 사람들이 자동차 안에 있다. 또 다른 버전. 바로 이거 되겠죠. There, 있다, 사람들이 안에 자동차. 자, 가볼까요? 자, 그러면은 there are people까지 가놓고 안에 in, 어디 안에? The car 이 되겠습니다. So there are people in the car. There are people in the car입니다. Alright, 좋습니다. 자, 이번 강 어땠나요? 어, 뭐 할만하지 않아요? 그 패턴대로 그대로만 하면은 사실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이번 강은 사람을 묘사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 계속 안에 있다. In, 그쵸? in만 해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다음 강에서는 사람 말고 사물을 묘사할 텐데요. 지금부터 in 말고 다른 것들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on, under, behind 등등등. 자, 그거는 다음 강에서 얘기하도록 하죠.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as always. Thank you.